제가 느끼는 거, 제가 이곳 본당에 부임해서 어, 신자 여러분 좌석에 앉아서 제단을 보니까 그 옆에 스피커가 시커먼 막대기 두 개가 있어서 처음 저 막대기가 뭔가 이랬어요. 알고 보니 스피커인데 아, 꼴 보기 싫네. 좀 깔끔하게 안 해놓고 속으로. 그래서 이제 우리 권, <coughs> 공회장님께 또 말씀드리다 보니까 되, 하게 되었는데, 제가 이곳 본당에 와서 한 것 중에 매 미사 때나 이렇게 제단 지나다니거든. 저거는 진짜 잘했다. 참 잘, 깔끔하다. 처음부터 같은 색깔처럼 보이고 참 그런 잘했다라는, 저는 잘 안 보입니다만 여러분 입장에서 잘 보이실 거예요. 그런 생각을 자주 가집니다. 여러분, 우리 제단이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타 본당에 비하면 부득이 굉장히 좁습니다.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어요. 우물 안에만 계시면 모르실 수 있겠지. 하지만 제단이 굉장히 좁습니다. 그래서 여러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제대에 촛대 올릴 때 촛대는 제대 옆에도 둘 수 있지만 이 제단 위 어디에라도 둘 수 있습니다. 전례적으로. 촛대는 제단, 이 단 위 어디라도 둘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수 성심 성모를 보내며 예수님 성심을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한쪽 귀팅에 감실과 함께 딱 놓으시니까 옆에 테두리하고 완전히 처음부터 새로 된 것처럼 보이지요. 그리고 제단이 좀 넓어 안 보입니까? 넓어 보일걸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제단이 좁은 게 우리 성당의 한계입니다. 어쩔 수, 벽을 부술 수 없잖아요. 그럼 이 가운데서 어떻게라도 이 제단을 좀 더 넓게 보이고 좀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고 있다는 것. 또 언젠가 또 발표할 내용도 있지만 이 말씀을 드립니다. 네. 나중에 놀라지 말 것. 예, 너무 좁아요. 너무 좁아요. 사실 오는 신부님이나 손님들이 한 말이 제단이 너무 좁다. 너무 좁다. 답답하다. 그런 말을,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 객관적으로 볼 때 그렇다 이거죠. 그, 그 말씀을 예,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고, 전례적으로 촛대는 제단이 어디라도 둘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우리 본당의 주보에 제가 이번 주 주보부터 사무장님께 요청해서 짓기로 했습니다. 이게 될 때까지 짓겠습니다. 뭐냐? 본당 주일 미사 참여자 평균 육백 명 도달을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. 육백 명 도달할 때까지 제가 주보에 싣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 말까요?
합시다. 예, 좀 관심 보내주십시오. 보십시오. 숫자가 오백칠십 명인데 안 됩니다. 조금 더 노력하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는 목요일 구역미사가 있다는 내용, 그리고 예비신자 교류반 모집하고 있고 이십삼 일 날 첫 모임 가집니다. 본당의 날 행사 추진위원회 일 차 모임이 미사 후에 있겠는데, 올해는 이십오 주년 동경축이어서 참으로 많은 의미를 가지고 이 추진위원회가 본당의 날을 가할 것을 미리미리 준비합니다. 특별히 의미가 있는 그런 회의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뒤로 조금 물러서고 평신도분들, 구체적으로는 추진위원분들이 각 파트별로 담당들이 정해져서 아주 활발하게 이렇게 우리 본당의 날을 위해 준비하는 여러 가지 면들이 있습니다. 내적인 면, 외적인 면, 또 기념비적인 면, 여러 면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오고 할 겁니다. 그런데 강론 때도 그 말씀드렸겠지만 정당한 변화는 두려워하지 말고 변화해야 발전한다는 거 기억하시고, 나중에 언젠가 우리 본당 추진위원회에서 우리가 회의를 해서 이번 본당의 날은 이렇게 하기로 했고 또 이것을 설치하고 이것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럴 때 깜짝 놀래지 말 것. 놀래지 말. 깜짝 놀래지 말. 너무 그러려면 우물 안에 계속 계시든지, 아니면은 아, 발전을 위해서 추진위원들이 이렇게 노력했고 하구나, 이게 정당한 변화구나 하면 우리가 받아들이면 이 본당이 발전되지 않을까. 객관적으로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. 그 생각을 가집니다. 오늘 각 준비해서 그 준비된 내용이 오늘 추진위원회에서 이제 거의 결정되는 모습인데요. 각 자리에서 수고하시는 추진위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각 담당별로. 여러분, 이 미사 후에 그분들 회의하는데 격려한다는 의미로 뭐 좀 해주소. 예, 격려합니다. 잘, 예, 회의를 바란다는 말씀 남깁니다. 예, 중고등학, 주, 주일학교 중고등연합 여름신앙 캠프 접수 참가비를 비롯해 내용들 다섯 개 정도의 본당이 함께 모여 연합하여 가지게 되겠습니다. 첫 영성체 대상자 부모 교육이 있고요. 예, 사진 전시 안내 지금 하고 있죠. 안지용 야고보님, 예, 로비에 있다는 말씀드리고, 일꾸리아 성지순례 안내 그 외, 그 외에 보입니다. 공지사항으로 사용하신 본당 주보는 가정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몇 번 말씀을 드려도 미사 후에 보면 이 장백들에 그리고 입구에 쓰레기 버리듯이 주보 다 던지고 나갑니다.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것도 다 돈이거든요. 우리 성당에서 돈을 해서 산 겁니다. 또 유익한 내용이 집에서 잘 봐주시면 좋겠고, 하절기 되면은 에어컨, 선풍기, 이거 전등 며칠 전에도 내가 어딘가 말 안 하겠어요. 어느 날 아침에 교리신문을 여니까 교양실 그거 안에 에어컨하고 선풍기 돌고 있습니다. 그 전날 안 끄고 간 거예요. 안 끄고. 아, 관리인이 알아서 하는지 그거는 관리인도 해야 되겠지만 쓰신 분은 끝나고 나가실 때 반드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대답하셨습니까? 네. 예, 감사헌금 또 장학기금 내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예, 감사드립니다. 예, 여름에 한창 지금 더울 때가 더위가 좀 빨리 왔어요. 하지만 여러분 건강에 유념하시고 또 한 주간 내내 은혜롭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남깁니다. 한 가지 행사가 있기 때문에 잠시 진행합니다.
지금부터 지휘교육 수료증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정영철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 수료증 덕계성당 정영철 대건 안드레아. 위 사람은 부산가톨릭 음악교육원에서 실시하는 합창지휘 상급 전공교육의 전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본 수료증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부산가톨릭 음악교육원 원장 임석수 신부 대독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성가대 지휘자님 수고하셨습니다. 또 계속 열심히 공부하세요.